게임을 진행하기 전에 먼저 각 팀의 팀 이름과 구호를 한번 정해볼까요?
네. 우리 뭐 할까?
일단 팀끼리
우리 랩만 없으면
아, 싫어.
얘기하시고요.
그거 말고 딴 거.
뭐하지?
뭐 하지? 우리는
아, 우리 어?
큐티즈 하자. 큐티즈.
왜?
우린 귀여우니까.
큐티?
우린 큐티즈 할게요.
큐티즈?
네.
큐티즈.
둘, 셋.
하나, 둘, 셋. 큐티.
큐티.
즈.
큐티즈, 큐티즈.
뭔데?
부산 갈매기. 아니야?
야, 우리 서로 볼에 피날 뻔했어. <laughs> 그렇게 급하게 하면.
근데
지역명?
남진 선생님 건가?
목포 항구다.
큐티즈!
어떤 노래인지 알겠어요?
큐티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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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목포는 항구다?
아! 큐티즈! 나도 여자랍니다.
아!
귀여운 여자랍니다.
큐티즈! 어머나!
아,
귀여운 여자랍니다.
큐티즈. 큐티 누나?
큐티즈!
큐티즈!
홍진영 사랑의 배터리.
지하철 압구정역 3번 출구.
역삼역 3번 출구?
지하철
마포!
마포역 3
신촌! 신촌역!
너니 나띠나 합정인데
합정역 2호선!
큐티즈!
큐티즈.
합정역 3번 출구 앞에서. 합정역 진진자라.
합정역 4번 출구 앞에서.
큐티즈!
큐티즈.
짜짜짠! 큐티즈!
큐티즈.
짠짜라.
아, 진짜! 큐티즈! 큐티즈! 사랑은 아무나 하나! 그럼 저희 불망창.
아니, 민기 또 이런 거 좋아하거든.
네.